뇌경색, 뇌출혈, 치매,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이 공포스러운 질병들, 혹시 지금도 혈압약, 혈당약만 믿고 계신가요? 안타깝지만 약은 증상만 관리합니다. 진짜 문제는 막힌 혈관. 우리 뇌혈관을 막는 건 석회질, 점액질, 이물질, 그리고 지방 같은 독소들입니다. 이걸 녹이지 못하면 아무리 약을 먹어도 결국 뇌세포는 영양소 부족으로 죽어갑니다.
오늘도 건강하세요.
막힌 모세혈관을 뚫는 기적의 성분은 유기산입니다. 신과일 중 유기산의 왕은 바로 레몬. 매일 레몬 섭취는 막혔던 혈관을 시원하게 뚫어줍니다. 두 번째는 석류입니다. 석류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뇌혈관의 염증을 제거하고 씨앗 속 엘라지탄닌 성분은 치매와 파킨슨을 예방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씨앗째 주스로 드세요. 3,000원짜리 과일, 오늘부터 습관처럼 드세요. 이 두 가지 습관이 평생 돌연사를 막고 요양병원 문턱을 넘지 않게 해줄 겁니다. 건강한 뇌혈관은 곧 행복한 노년입니다. 그런데 이거 안 하면